누구야? 우리 원정대원들을 건드리는 새끼들은 이 씨벌놈들 개쌍놈의 새끼들 다 패주러 갈게. 역시. 칸나만 뺐으면.
어디? 왔다!
네, 확인.
뒤에 왔어, 뒤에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야, 나는 간다!
칸나부터!
나는 간다!
와, 씨발, 놀래라.
죽여!
<laughs>
야, 마블이 나본다!
진호야.
<laughs> 야, 마블이 나본다! 도와줘!
와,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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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깜짝아!
많아, 많아, 많아?
깜짝 놀래라!
많아, 많아?
이 새끼. 와, 깜짝 놀래라. 귀여워, 귀여워, 이거? 대가리 존나 크잖아, 고양이가.
야, 고양이 문 떠댕긴다며.
어, 그런 거 같아.
따라다, 따라다.
아, 캐릭 옆에 붙어서. 아, 그래. 근데 저거 사기.
테레마, 참고로 포켓몬이 너 때려도 안 도와줄 거거든. 쟤도 왜 보라 안 켜냐? 켰네?
누구야? 우리 원정대원들을 건드리는 새끼들은 누구야? 칸나 칸나야?
어, 칸나칸나 잔.
마블이야?
칸나칸나 잔이 괴롭혀, 진호야.
이 씨벌놈들 개쌍놈의 새끼들 다 패주러 갈게.
이 칸나만 뺐으면 무서운 게 없어요.
역시.
누구부터 패줘? 딱 말해.
김동빈,
칸나칸나 잔 먼저 빼줘.
누구,
오케이.
김동빈,
누구,
김동빈,
누구,
김동빈,
누구,
김동빈,
누구,
김동빈,
이제 누구로? 나 사과 먹었다.
누구,
사과 먹었어. 마법서도 먹었다.
나 이거,
나 바로 감옥 간다.
이머떼.
김동빈,
누구,
김동빈,
누구,
김동빈,
누구,
김동빈,
이머떼.
하세요.
누구,
하세요.
누구,
김동빈,
누구,
김동빈,
이머
누구,
김동빈,
누구.
김동빈.
호대가 진짜 많네, 씨발.
어딨어? 나 도피겠다고! 나 도피겠어. 나 도피겠다. <laughs> 아, 포켓몬 어딨냐니까요? 앞에 대기한다고? 오케이. 확인.
여기 어디야? 무슨 발톱 뿌락에 포켓몬 살 열리.
아, 칸 잡자. 칸 잡고 가자.
포켓몬.
진아야, 몇 명이나 있어, 거기?
도와줘, 김태남. 아이, 진짜 튕겼네.
가고 있어.
김세난 튕겼어.
뭐야, 너 어디야?
나 칸 잡고 있는데?
아. <laughs>
<laughs>
존나 다 포켓몬 존나 몰려왔음.
어? 간다, 간다. 일단 나 거기 포탈, 거의 다 포탈 탁해.
포켓몬 존나 많음.
초원.
아니야, 아니야. 일단 칸부터 잡아.
닥쳐.
<laughs>
<laughs> 야!
아, 야, 감옥 갔어, 씨발년아.
야, 죽었어.
아!
진아야, 변신해.
아!
진아야, 변신해. 변신해서 시간만.
이번대 해남이 완전 개똥콩이잖아. 야, 서우야, 우리 포기할까?
포켓몬 발견, 포켓몬 발견. 오, 존나 많아, 존나 많아.
뭐하냐?
포켓몬 때리고 있어. 안녕하세요, 배심원 여러분. 무죄 부탁드립니다. 골드값 하락의 주된 원인 포켓몬 패고 왔습니다.
오, 잡았어.
아, 포켓몬 오전에.
잡았어, 잡았어. 야, 나 튕겼어.
니마 원정
야, 나 튕겼어. 나 튕겼어. 야, 우리, 야, 아니야, 괜찮아.
가입 되냐 물어보는데?
우리 달구지 마자.
뭐? 야, 어디야?
야, 일단 나 튕겼거든.
어디야?
튕겼거든. 나 일단 튕겼다.
야야야, 어디야?
존나 신났네, 진짜.
아. 어때? 달구지 상황 어때?
왔어, 왔어, 왔어. 달구지 안 맞아.
오케이. 나 안 죽었지?
아, 이거 마블 때리면 안 되는데 처음에.
마블이 뭔데? 장비 점수 몇이야?
야, 존나 왔어, 존나 왔어. 빨리 와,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일단 접속 중이야. 거의 접속 다 됐어.
성우야, 좀만 버텨.
서우야, 변신해!
진아야, 그쪽은 내가 나중에 볼게.
야, 초대 좀.
오케이, 잡았어. 나 힐! 힐! 나 못 일어나, 못 일어나.
누구냐? 적들은 누구냐?
야, 좆됐잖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포기하지 마. 나 가고 있어. 기리기리 돈데크만 갑니다. 야, 뭔 소리야?
왔다, 나 왔다, 나 왔다.
가자.
야, 칸나, 칸나. 칸나 먼저 때려.
야, 내가 다 패줄게. 난 다 패줄게. 걱정하지 마, 진짜.
오케이, 칸나 팼어, 칸나 팼어. 시로, 시로. 충복, 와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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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마블. 아니다. 가렌, 가렌 드래곤. 화보 토끼 개팬다. 이 새끼 떠오르기 못 봐. 포켓몬들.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존나 세고요. 칸나 칸나 잔 얘 먼저 때려야 돼, 얘를. 머리 씨발 절대 안 준다. 와봐. 마블은 냅둬, 마블은 냅둬. 칸나 칸나 잔이랑 시로시로 먼저 때려. 지금은 가렌. 오케이, 팼고. 오케이, 팼고. 또 왔다, 또 왔다. 바로 왔어. 가렌.
좋아. 가자. 평화 들어왔어? <laughs> 저거 진화는 무슨 뜻이야? 진짜 애미 없음이야?
그거 뭔 뜻이야?
저게 무슨 뜻이야?
뭔 뜻이야?
거지 새끼, 개새끼.
<laughs>
지나가는 건 무슨 뜻이라고?
애미 없음.
진짜?